네, 안녕하세요. 87입니다. 오늘은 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운동하면서 여러분들 땀 많이 흘리시죠? 근데 땀을 흘리시면서 땀에 대한 냄새가 별로 안 좋아서 좀 운동하는 데 있어서 조금 눈치 보이시거나 아니면 조금 남들을 많이 의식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땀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어떻게 하면 땀 냄새가 조금 안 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아주 심하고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들 이것저것 해봐도 땀이 계속 나신다면, 그리고 냄새가 계속 나신다면, 땀이야 계속 날 수 있지, 냄새가 계속 나신다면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내용 같은 경우에 제 블로그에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영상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제 블로그에 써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땀샘을 보면 종류가 두 가지인데 에크린 땀샘이랑 아포크린 땀샘이라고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에크린 땀샘은 99%가 수분으로 되어 있고 증발하기도 쉽고 점성이 별로 없는 땀, 냄새가 없고, 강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혈액에 젖산과 암모니아가 증가하고 간에서 해독 처리를 하지 못할 경우에는 암모니아가 땀으로 배출되고, 이럴 땐 이제 에크린 땀샘에서도 땀 냄새가 나기도 하는데, 이제 아포크린 땀샘은 쉽게 말해서 특정 부위에서만 조금 나는 냄새, 겨드랑이, 이 사타구니, 아니면은 귓속, 배꼽 등, 어우 씨, 배에서 꾸르륵거려. 어쨌든 그렇게 나는데 다양한 성분 때문에 그래요. 단백질이나 지방, 철분 등. 근데 또 에크린 땀샘에 비해서는 점성도 있고 그 냄새가 조금 강한 편. 땀샘의 종류가 왜 두 개고 아포크린 땀샘은 왜 악취를 내는데 굳이 있어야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인간은 많은 기능이 퇴화된 동물이에요. 아주 옛날에 저도 못 겪어본 거지만 귀를 움직일 수 있거나 저희가 꼬리뼈에 흔적이 있거나 이런 걸로 봤을 때 땀도 그 퇴화된 기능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동물들이 상대 채취로 상대를 인지하거나 아니면 이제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도 하죠. 매력적인 것도 이제 땀에서 이렇게 <laughs> 하잖아요. 우리도 물론 예전에는 그랬었기 때문에 특정 부위의 냄새를 발산시키기 위한 땀샘이 존재한다고 해요. 그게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겨드랑이나 이런데 있죠.
살이 겹치는 부분에서 그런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하는데, 땀은 일종의 체액이라서 이 체액이 몸에 필요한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땀샘은 이 미네랄을 혈액 속으로 보내고 암모니아, 염분 등 배출해야 할 성분만 몸 밖으로 내보내는 기능을 하는데, 과한 스트레스랑 우리 요즘 에어컨 집에 많이 두잖아요. 근데 그런 걸로 인해서 건조한데 차가운 환경, 인위적인 온도로 인해서 그런 온도가 땀샘의 기능을 많이 약하게 만든다고 해요. 그러니까 미네랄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혈액 속으로 흡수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땀으로 흘려보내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땀과 함께 몸 밖으로 나온 미네랄은 피부에 남아서 피부염이나 피부질환 등을 이제 유발하고, 그 미네랄이 부족해진 몸은 부종, 냉증, 빈혈, 생리통, 두통 등을 일으킨다고 해요. 즉 땀샘 기능이 약해지면 미네랄이 포함된 땀이 나오고 그게 끈적끈적하고 땀샘을 막고 우리의 몸은 이제 여러 가지 이상 증세가 나타나는 거죠. 그 중에 악취도 더 심해질 거고요. 땀샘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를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병원에서 뭐 시술을 받고 하는 것도 간단하게 할 수 있지만 비용이 조금 많이 드니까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땀이 흐르면 운동하고도 땀이 많이 나잖아요. 그럼 이제 아주 약간은 촉촉한 수건? 뭐 마른 수건도 피부에 유분이 많다면 상관없겠지만 피부에 유분이 충분하지 않으신 분들은 웬만하면은 약간 젖은 수건 가지고 닦아주시는 게 좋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건 저도 한번 찾아봤던 건데 1시간 이내에 흘린 땀을 닦으면 땀 냄새를 많이 줄인대요. 근데 이제 촉촉한 수건을 쓰라고 하는 이유가 피부나 이런 게 건조해지고 수분이 오히려 많이 뺏겨서 몸에서 땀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하니까 물로 약간 적시셔서 쭉 짜낸 다음에 닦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벼운 운동과 목욕으로 땀을 흘리는 연습을 하는 거죠. 저희 몸은 한 번에 어떤 변화를 줬다고 해서 그걸 받아들이는 데까지, 인지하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려요. 제일 어이없는 게 운동 며칠 하거나 하루 해놓고 아, 운동하니까 몸이 달라진 것 같다고, 개운하다고 그렇게 잘 못 느끼실 거예요. 그거는 약간 플라시보 현상일 확률이 더 높죠. 사람 몸은 그렇게 빨리 세팅이 되지 않으니까. 그럼 뭐 한 두세 번만 운동하면 몸 좋아져야지. 어쨌든 땀을 흘리지 않으면 땀샘의 기능도 많이 약해져요. 땀샘의 기능이 원활하지 못하면 조금만 더워도 미네랄이 다량 함유된 그 끈끈한 땀이 많이 나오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평상시 가벼운 운동이나 뭐 반신욕, 뭐 족욕도 괜찮고 뭐 좌욕도 괜찮고 뭐 땀을 조금 그렇게 가벼운 운동으로 흘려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자꾸 땀샘 기능을 강화시켜서 미네랄 배출이 조금 줄어들게, 그러면 이제 냄새가 덜 나겠죠.
그리고 수분 보충도 있어요. 우리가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체내에 있는 혈액이 점성이 좀 강해져요. 쉽게 말해서 피가 약간 끈끈해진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땀을 흘렸을 때 세균들이 그 땀을 분해하면서 냄새가 좀 심해지는데 그게 냄새가 훨씬 지독해질 수 있으니까 저희는 평상시에 수분을 좀 많이 섭취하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체온을 너무 차갑게 만들지 말자. 체온을 차갑게 만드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어컨 같은 경우죠. 냉방이 잘 된 실내에서 땀을 흘릴 필요가 많이 없어지면서 땀샘 기능이 또 약해지고, 그런 생활이 이제 길어지면 체내에 있는 독소가 많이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고 체내에 쌓이게 돼요. 뭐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 뭐 내가 마음대로 켜고 싶다고 켜고 뭐 끄고 싶다고 끌 수 없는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에어컨이나 이런 인위적인 체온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에 많이 노출되신다면 그럴 때는 목이라든가 발목, 겨드랑이라든가 배 같은 데를 조금 따뜻하게 해줘서 체온을 유지시켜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아무래도 직업이 이렇다 보니까 이게 가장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데 식생활이 중요해요. 근데 이제 튀김이나 기름진 고기, 과자, 아니면은 뭐 짠 음식, 달달한 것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야 그럼 먹을 게 뭐 있어 라고 할 수 있는데 먹을 거 많아요. 잘 찾아보시면 먹을 거 많습니다. 그 땀이라는 게 결국 나왔을 때 세균들이 땀을 분해시키면서 나는 냄새들이 이제 많은 악취로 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 세균의 먹이가 되는 카테고리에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자극적인 음식들은 줄이는 게 좋아요. 비타민 A나 E를 포함한 음식들을 좀 많이 드시는 게 좋죠. 왜냐면 비타민 A나 E가 포함된 음식들은 지방산을 많이 분해시켜 주는데 그 지방산 또한 냄새의 원인이니까 A나 E가 좀 들어있는 음식들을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어떤 음식들이 있냐면 이제 우리가 녹색이나 황색 채소들 있죠. 그런 채소들이나 해조류, 견과류, 그리고 뭐 올리브유, 그리고 콩 같은 거, 그런 것들이 조금 A나 E들이 풍부하니까 많이 다운시킬 수 있어요. 뭐 이것 말고도 A나 E, 비타민 A나 E가 있는 음식들은 검색해보면 많이 나오겠죠. 그런 음식들을 조금 드시면서 웬만하면 클린한 식단으로 최대한 그런 땀 냄새들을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모든 것들은 어느 정도 길게 내가 습관적으로 했을 때 몸에 나타나는 현상들이니까 즉각적으로 현상이 나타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꾸준히 해보신다고 생각하면 아마 분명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지금까지 건강한 몸을 만들다 원스바디 대표 87이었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